샬롬, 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번 주간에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괜찮나요? 네? 괜찮았다고요? 예? 뭐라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요? 우와, 우리 친구 믿음이 짱이다, 짱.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시간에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다 함께 힘차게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저희들 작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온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아름다워요 정말. 말씀으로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도 예쁜 꽃과 길가의 나무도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들고 찬양 찬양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아름다워요 정말. 말씀으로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도 예쁜 꽃과 길가의 나무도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들고 찬양 찬양해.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도 예쁜 꽃과 길가의 나무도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들고 찬양 찬양해.
랄랄라 예예예예 신나게 랄랄라 쿵쿵쿵쿵 재밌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해. 랄랄라 랄랄라 예예예예 신나게 랄랄라 쿵쿵쿵쿵 재밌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 한번 더 해볼까? 랄랄라 예예예예 신나게 랄랄라 쿵쿵쿵쿵 재밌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해. 예수님 믿고 나는 내 얼굴에 미소가 가득. 예수님 믿고 나는 내 입술에 찬양이 가득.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먼저 사랑하신. 사랑해요 예수님 나도 예수님만 사랑할게요. 예수님 믿고 나는 예수님 믿고 나는 내 얼굴에 미소가 가득. 예수님 믿고 나는 내 입술에 찬양이 가득. 감사해요 예수님 나를 먼저 사랑하신. 사랑해요 예수님 나도 예수님만 사랑할게요. 나도 예수님만 사랑할게요. 조심조심 어루만져요. 사랑 사랑 들풀줄래 내 맘대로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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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줄래 말씀대로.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만드신 주님 내게 맡겨주셨어요. 지켜줄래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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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래 말씀대로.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루만져요. 사랑 사랑 들풀줄래 내 맘대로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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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줄래 말씀대로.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만드신 주님 내게 맡겨 주셨어요. 지켜줄래 오예예예 사랑할래 말씀대로. 지켜줄래 지켜줄래 오예예예 사랑할래 말씀대로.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은 언제나 늘 하나님만 생각해요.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향하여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는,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은 언제나 늘 하나님만 생각해요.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향하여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신경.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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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는 아멘, 매일매일 감사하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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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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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은 아멘, 하나님의 뜻을 믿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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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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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는 아멘, 매일매일 감사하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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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는 아멘, 하나님께 대답하는 기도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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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은 아멘, 하나님의 뜻을 믿는 아멘. 하나님께 기도해요. 말씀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기도해요. 찬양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마음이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쁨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지고 아이들이 예배를 하기 위해 교회로 나올 수 있는 여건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시고, 지금 현재 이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드리기 위해 앉아있는 아이들을 위해 축복하시고, 어, 예배할 수 있는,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 예배할 수 있는 환-, 그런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리들과 환경들이 마련되어 아이들이 집중력 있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목사님께 또 현명한 그런 지혜와 강건함을 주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피와 살이 되는 말씀 줄 수, 드릴, 전할 수 있는 그런 또 이제 힘을 주시옵소서. 아, 아이들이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앉아 있는지 모르나 하나님께서 아이들의 그런 마음과 아이들의 그런 이 앞으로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우리가 성장할 수 있고 예배 드리는 가운데, 어, 장산 유치부 아이들 우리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서 하나님 아버지께, 어, 하나님 아버지에게 본이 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오늘 예배 어떻게 아이들에게 소중한 그런 말씀이 될지 모릅니다. 아이들 집중할 수 있는 눈과 귀 하나님 아버지께 열어주시고, 어, 이제 앞으로의 예배 그리고 또 아, 앞으로 이 한 주를 살아가는 그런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 십 절 말씀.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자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친구 여러분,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을 계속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바울이 아테네에 도착했어요. 아테네에 도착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아테네에서도 바울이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바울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응? 목사님, 바울이 곧 있으면 고린도로 간대요. 혼자서 다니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요? 동료들이 빨리 와서 도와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바울이 있는 곳으로 우리 함께 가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바울을 어떻게 지켜주시고 힘주시는지 다 함께 지켜보도록 해요. 다 함께 이야기 속으로 고고.
선생님,
그동안 별거 없었는지요? 빌립보 성도들에게서 헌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정성껏 헌금을 보내오다니 정말 고마운 일이군. 더 힘내야겠어. 두 사람 모두 마게도냐에서 오느라 수고가 많았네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요? 걱정 많이 하셨죠? 그렇지만 우리 생각보다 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고민스러운 문제와 어려운 점이 있었지만 성도들이 믿음이 굳세지고 교회가 커져갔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성도들이 선생님을 많이 뵙고 싶어 합니다. 허허허허, 그 기쁜 일일세. 나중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말해주겠나. 내가 편지를 써주겠네. 좋은 생각이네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굴라 형제님, 브리스라 자매님 두 분은 로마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두 분 집에서 바울 선생님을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라니요. 하나님 뜻에 따라 서로 보살피는 건 성도들에겐 당연한 일인데요. 게다가 선생님과 우리 부부의 생업이 같으니 저희 집에 계시면서 함께 일하기도 좋고요. 바울 선생님이 계속 저희 집에 계시면 좋겠어요. 두 분도 저희 집에서 함께 해요.
두 분 선생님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셨으니 바울 선생님은 이제 전도만 힘쓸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동안 천막을 만들고 안식일마다 회당에 토론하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런데 이곳 유대인들은 어떤가요? 전도하는 걸 방해하지 않는가요? 아무래도 회당에서 전도한 일은 더 이상 어려울 것 같네. 그동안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할 수 있는 힘을 다 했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저들의 문제이네. 회당 유대인들의 방해가 심해지면 앞으로 이 도시에서 전도하기 힘들 거야. 그래도 회당 옆에 사는 디디도 유스도라는 이방인을 만났네. 그 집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환영해 주었으니 그리로 가야겠어. 회당 바로 옆집이라면 괜찮을까요? 유대인들은 이방인 집을 가지 않으려고 하니까 괜찮을 겁니다. 그래도 아직 복음을 듣고 싶어하는 유대인들도 있어요. 회당장이 그리스도보와 그의 가족들이 그런 것 같아요. 목사님, 참 잘 됐네요. 여기도 고린도 아덴과 비슷한 도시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 않네요. 새로운 동료도 만나고 이방인 성도도 많이 생기고 유대인 회당장도 그리스도인이 되다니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면 하나님은 전도의 열매를 생기게 하시는군요. 그래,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더 주실 거야. 그런데 목사님, 유대인들이 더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으, 이런 저 헛소리를 들으려고 회당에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였잖아. 으, 이놈 바울, 어떻게 하면 저놈을 잡을 수 있을까? 으, 에이, 저놈을 어떻게 잡을 수 있지? 저놈이 로마인이라 우리 마음대로 손댈 수도 없고, 음, 큰일인데. 음, 다른 방법이 없을까? 음. 어쩌지? 위험한 일이 생길 것 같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바울을 지켜달라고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하나님 도와달라고 소리쳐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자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우와, 예수님은 나쁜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바울에게 나타나서 내가 힘을 주겠다, 네게 용기를 주겠다, 너를 해칠 수 없도록 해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바울은 힘이 솟겠죠. 뭐라고요? 바울에게만 말했다고요? 아니에요. 바울에게만 약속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어디를 가든지 겁먹지 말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용기를 가지세요. 누가 함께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함께 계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용기를 주신대요. 정말이냐고요? 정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 기죽지 말고 모든 일에 용기를 가지고 주님과 함께 힘차게 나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힘주시는 예수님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모든 일에 우리 친구들도 용기를 가지고 힘써 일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이 또 지켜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예배를 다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 힘차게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